차렷 일동 맞절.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한 집에서 한 엄마를 모시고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모두 맞절. 아이고 황송하여라.
신랑 1번, 신랑 2번 맞절.
아이고 신부 들어오셨네. 신부도 맞절. 어디가 신부? 어우, 저 인절미가 저 인물이 보통이 아니네, 저 인절미는. 어이구, 떡대 보소. 신부 어디가? 신부 돌아와. 어이 신부.